제가 가성비 인테리어 세 가지 포인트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안녕하세요, 진성은입니다. 오늘은 수원 영통에 위치한 30평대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젊은 신혼부부의 가성비 하우스인데요. 이곳엔 한 가지 이슈가 있었습니다. 바로 주방과 거실 사이에 철거할 수 없는 내력벽이 있었어요. 그 내력벽을 저희 진성은 디자인이 어떻게 해결했는지, 또 가성비 있게 어떻게 마감했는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현관입니다. 현관 바닥은 1200에 600각 타일로 타일 사이 매지 라인을 최소화했고요. 그리고 이쪽은 신발장인데, 신발장 이렇게 터치로 열리게 했고, 지금 여러분들 우리 이 터치 하드웨어를 보시면 매립을 해드렸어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문이 닫히면 매립이 되어 있어서 좀 더 깔끔하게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까지 쭉 오면 여기에 거울이 있죠. 좀 이따 주방 설명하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 텐데, 이쪽 벽을 저희가 특별하게 디자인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 문을 열면 이렇게 여기도 수납이 가능하게 했고요. 벽을 감싸는 형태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이쪽 벽은 필름으로 했는데요. 여기가 도배랑 필름하고 경계예요. 왜 이렇게 했냐면 도배는 걸레받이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걸레받이를 이쪽까지 오는데 여기에 현관 턱이 있습니다. 그럼 턱이 있으면 걸레받이도 이렇게 꺾여서 내려가야겠죠? 근데 그 꺾여지는 모습이 싫기 때문에 아예 여기를 경계로 이쪽은 필름으로 했고요. 이쪽은 도배로 처리했습니다. 그렇게 되면 좀 더 깔끔한 형식의 마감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현관에서 들어와서 이쪽으로는 거실입니다. 거실과 주방 사이에 주방과 식탁은 되게 가까워야 돼요. 근데 여기 주방은 협소해서 주방 안에 식탁을 넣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쪽 주방하고 거실 사이에 식탁을 두고 그 다음 식탁 옆으로 소파를 배치했죠. 이렇게 소파까지 딱 배치하고, 이쪽은 베란다로 나가는 문이에요. 저희가 잘 아는 이 거울 도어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터닝 도어, 베란다로 나가는 터닝 도어가 보이죠? 그리고 여기, 아이고, 이거는 이제 <laughs> 고객님 개인용품인데 여기도 깨알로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처리했고요. 나가면 발코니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저희가 디자인을 좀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이쪽에 매립하는 라인 조명을 매립을 해서 좀 더 아름답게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가 도배 현장인데 도배 현장도 이렇게 TV를 풀 매립할 수 있어요. 그래서 벽체 라인과 TV 라인이 맞게 이렇게 설치를 하면 깔끔하게 마감이 되죠. 그리고 바닥은 동화마루 그란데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타일 느낌 나는 마루라서 요새 인기가 아주 많죠. 그리고 벽체하고 1대1이 되게 하는 걸레받이를 채택했어요. 그래서 도배 마감이지만 이렇게 걸레받이만 툭 튀어나오는 거. 뭐라고 별명 지을까요? 걸툭티? <laughs> 재밌는데? 여러분들 걸레받이 튀어나온 거 있죠? 걸툭티, 저 그거 극혐합니다. 그래서 튀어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1대1로 마감했고요. 아, 그리고 우리 잘 아는 이 라임 펜던트 매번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하면서 점점점 이 프렌치 마감이 업그레이드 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아파트 특징 인터폰 있죠? 인터폰 아래 뭐 있죠? 스위치 있잖아요. 보기 안 좋단 말이에요. 그거를 저희는 많이 이동하면 비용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쪽으로 숨겨드렸어요. <laughs> 여기에 이렇게 스위치를 배치를 하게 되면 이쪽 벽엔 인터폰만 딱 하나 보이기 때문에 훨씬 더 깔끔하게 인테리어 할 수 있죠. 이것도 꿀팁입니다. 아, 여기가 주방과 거실 사이에 이게 뭐죠? 소리 들리세요? 아, 주먹이 아픈데. <laughs> 내력벽입니다. 내력벽. 이만한 내력벽이 있어서 주방하고 거실 사이를 이렇게 나눠 놨습니다. 분절이 되니까 답답한 거예요. 그럼 뭐죠? 이쪽에서 원래 벽을 보고 요리를 하고 구석에서 숨어서 요리를 해야 됐잖아요. 이게 철거할 수 있으면 좋은데 철거를 할 수 없는 벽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이 내력벽을 감싸줬어요. 여기가 사실 수납이 안 됩니다. 근데 이 수납이 되는 것처럼 아일랜드를 이 내력벽을 감싸주니까 어떻죠? 거실에서 바라봤을 때 대면형 아일랜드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거실을 보면서 설거지 할 수 있게 이쪽으로 싱크볼을 만들어 드렸죠. 그렇게 되면은 11자 형태의 주방이 되는데 그러면 조리대가 매우 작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싱크대를 만들어서 이쪽은 쿡탑을 만들어 드리고 이쪽에 싱크볼을 만들어서 여기 광활한 조리대가 생겼죠. 그러면 이 아래가 다 수납입니다, 여러분. 수납이고 이 뒤쪽은 뭐 키 큰 장인데 이거 나왔네. 저번 현장에서 보셨죠? 코너장은 수납이 어려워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립니다. 이거 좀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자, 저 코너로 들어갑니다. 네, 저 구석까지 수납이 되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죠. 키 큰 장, 냉장고장, 키 큰 장인데, 자, 저희가 또 여기도 세탁실을 숨겨 드렸어요. 사실 이쪽을 열면 세탁실입니다. 근데 확장 공사를 하게 되면 비용도 많이 들고 확장 공사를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쪽은 확장 공사를 진행하지 않고 주방과 보조 주방을 이렇게 나눠 드렸어요. 여기에 기존에 있던 샤시입니다. 기존에 있던 샤시고 좀 비용 절감을 위해서 필름도 리폼하지 않았어요. 예전 그대로의 샤시고 열고 들어가면 이렇게 세탁실이 나오죠. 세탁실은 여기서 이제 분리수거도 하시고 세탁도 하시고, 자, 이게 포인트인데요. 보조 주방입니다. 그래서 냄새나는 생선구이나 뭐 삼겹살, 고기 요리, 이제 팬 요리 할 때 여기에 가스레인지로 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막 한식 요리 중에 뭐 사골 같은 거 우려낼 때도 여기에서 하면은 냄새가 집 안으로 들어오지 않고 창문 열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소형 가전들 올려놓을 수 있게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문을 닫으면 냄새도 차단되고 이제 단열도 되고 이렇게도 하십니다. 냉장고장, 키 큰 장, 그리고 저희 잘 아는 이 유럽형 스위치, 유럽형 스위치를 통해서 껐다 켰다 할 수 있고, 원래 스위치가 공간마다 있잖아요. 원래 거실 이쪽에도 있고 뭐 한데 되게 저는 지저분해 보여서 이 한 곳으로 몰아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좀 깔끔하게 마감을 해드렸죠. 그리고 화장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쪽이 화장실입니다. 여기에 저희가 잘 아는 tankless 양변기, 트렌치 유가, 매립 욕조, 매립 수전, 그리고 매립 간접 조명 이렇게 했습니다. 저희 액세서리들은 다 이렇게 니켈 색상으로 다 맞췄고요. 그렇게 하면 가격 대비에 엄청나게 고급스러운 욕실이 탄생하죠. 가성비 욕실도 충분히 구현 가능합니다. 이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왜 욕실 장을 이걸로 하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게 플랩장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플랩 형태로 이렇게 위로, 문이 이렇게 위로 열려요. 근데 이게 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닫이로 하면 안 돼요? 여기는 여닫이입니다. 또 저희가 여닫이로 하고 여기 콘센트도 숨겨 드리는데 여닫이로 하면 안 돼요 하시는데, 여기를 만약에 여닫이로 하려면 문 이렇게 긴 걸 여닫이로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분절 라인이 생겨요. 그럼 세수할 때 얼굴을 가로지르는 이렇게 세로 이런 분절 라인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플랩장을 해서 좀 이렇게 얼굴이 잘 보이도록 일부러 그렇게 만들어 드린 겁니다. 예쁘네요. 이곳은 안방입니다. 고객님이 침대를 이렇게 창가 쪽으로, 여기가 창이잖아요. 창가 쪽으로 이렇게 헤드를 둬서 이렇게 침대를 배치를 했어요. 그렇게 하면 이 양쪽에 공간이 나고 이쪽에 공간이 나는데, 여기에는 기존의 화장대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기존 화장대를 저희가 필름으로 이렇게 리폼 해드리고 이 조명을 교체해 드렸습니다. 그렇게 했고, 이쪽은 붙박이장 저희가 설치를 해드렸고요. 여기 그 에어 드레서가 있기 때문에 여기 에어 드레서가 들어가고 나머지 이렇게 붙박이장을 설치했어요. surrounding 없는 붙박이장이 뭐냐 말씀하시는데, 원래 이 문 위에 요만한 몰딩이 하나 지나가야 돼요. 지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끝에도 몰딩이 하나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데, 저희는 그냥 여기 끝부터 천장, 바닥 양 끝까지 몰딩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게 처리를 하는 기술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거를 저희는 붙박이장, 싱크대 모두 제작학으로 이렇게 커스텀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기존에 있던 장이에요. 거기에 저희가 필름을 입혀서 리폼을 해드렸고요. 이쪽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은 이런 식으로 꾸몄는데, 이제 가성비 있게 욕실 공사를 한다면 휴지걸이나 트렌치 유카 이런 것들을 매립하지 않고 기존에 있던 유가 위치를 살려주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도기, 기구만 바꾸고, 그 다음에 이제 욕실 장, 거울 이렇게 세면대를 다는 거죠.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많아요. 여기도 그 플랩 장 큰 거 이렇게 장을 달아주면 수납이 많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여기는 지금 벽에 젠다이가 없잖아요. 젠다이가 없이 세면대가 설치가 됐기 때문에 세수할 때 좀 가까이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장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머리를 부딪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젠다이가 없는 욕실은 그냥 일반 거울 붙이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안전하게 세수할 수 있죠. 그리고 여기는 턱을 만들어줘서 샤워할 때 물이 이쪽 변기 쪽으로 덜 튀게 이렇게 만들었고, 물이 이렇게 범람하지 않도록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유가도 라인 유가로 해서 디자인을 좀 깔끔하게 했고, 이런 기구 선택만 잘해도 디자인이 디벨롭 할 수 있거든요. 이런 것도 다 니켈로 맞추고, 선반형 샤워기, 그 다음에 니켈 수전, 니켈 휴지걸이, 이렇게만 해도 훨씬 고급스러운 욕실이 탄생합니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제가 가성비 인테리어 세 가지 포인트 짚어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마감 형식을 도배로 마감하는 겁니다. 도배는 필름이나 도장에 비해서 한 1,000만 원 이상 비용을 절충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요, 방 내부 인테리어를 최소화하는 거예요. 방은 내가 갖고 있는 가구 집어넣으면 보이지도 않습니다. 자, 세 번째, 공용부에 집중하는 방법인데요. 거실, 주방, 현관, 공용 욕실에 투자를 하시게 되면은 비용 대비 훨씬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 꼭 참고하셔서 성공적인 인테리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좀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